다른 유튜버님들 영상도 많이 봐요.
The last stop of this train. The doors are on your left. When you get off, please check again if there is any.
안녕하세요. 관악산 왔습니다. 관악산. 어, 새해도 됐고 좀 산에 좋은 정기를 받고자. 예. 와, 네, 상쾌합니다. 이렇게. 꼭 찾았으면 좋겠네요. 진짜. 아, 어.
하... 안녕하세요. 아, 오늘 이렇게 자연 속에서 한잔 하려고 왔는데 지금 라면이 아직 익고 있습니다. 이게 그 발열체, 발열, 아무튼 어, 새해도 됐고, 어, 방구석을 좀 벗어나서 이 계곡물 소리 들으면서 한잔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 일단 한잔 하시죠. 예. 자, 한잔 하시고, 잔이 없으니까 나발보다는 또 그래도 한잔 하시죠. 자, 올해 병오년 새해 진짜 여러분들이고 저고 좋은 일 생기시기를, 그리고 무탈하시기를 기원하면서 한잔하겠습니다. 짠! 아, 아, 이제 라면이 좀, 아, 익었을 것 같기도 한데, 어디 보자. 어, 뜨거워. 오. 아. 어우, 너무 뜨거워. 와, 이거 뭐, 뒤졌다, 뒤졌어. 와. 음. 어. 와. 또 제가 수육해 놓은 걸 제가 갖고 왔거든요. 여기. 야, 이거 고기 보십시오, 이거. 네? 음. 야.
자, 한 잔 더 하시죠. 짠. 와우. 야, 지금 여기 뭐 저밖에 없고요. 바로 전 영상에서도 제가 한강에서, 어, 한강 길바닥에서 한잔 했는데, 또 많은 분들이 저한테 막 추워 보인다고, 예, 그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고요. 근데 사실 그날은 그렇게 춥진 않았어요. 예. 그래서 또 바로 다음 영상도 이렇게 밖에서 또 추운 데서 이렇게 오들오들 떨면서, 예, 영상을 찍게 됐는데, 이젠 또 새해니까, 어? 새로운 우리 이천이십육 년을 딱 정신무장을 한다는 그런 각오로 이렇게 또 혹한기 훈련 겸 해서, <laughs> 네. 이상하게 보지 마시고요. 네. 좀 관종이긴 한데 제가 그래도, 어, 평소에 안 하던 짓을, 어, 안 했던 것을 막 하고 이런 놈은 아니거든요. 음, 어, 이 진심이 통했으면 좋겠고, 아, 수육을 라면에다 하나 넣어놓고, 그럼 또 돼지고기의 이 풍미가, 음, 아, 제가 원래 좀 캠핑이나 이런 걸 되게 좋아하는데, 음, 최근에 잘 못했어요. 못했기도 했고, 사실 뭐 그렇다고 뭐 캠핑 장비가 다 정식으로 있고 그런 건 아니고, 좀 즐기던 캠핑은 바로 이런 거, 네. 갖춰지지 않은 그런 걸 되게 좋아하고, 음, 막 갖춰진 뭐 글램핑이라고 하죠. 그런 거는 좀, 음, 제 취향에는 안 맞더라고요. 음, 너무 돈도 없지만 자연 속에서 이렇게 라면 하나 끓여 먹고, 음, 가볍게 한잔하고 또 뒷정리하고 돌아가고, 그런 걸 되게 좋아합니다. 예. 자, 그런 의미에서 또, 자, 딱 여기 오니까 이런 물소리, 새소리 들으면서 그냥 이렇게 마음을 또 경건하게, 혹시라도 뭐 몸이 조금, 음, 건강이 요즘 안 좋으셨다거나 좀 힘들었다거나, 어, 불편하셔가지고 뭐 이런 자연에 나와서 한잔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예. 네, 그런 분들이 혹시라도 보신다면 조금이나마, 어, 혹시 힐링이 되실 수 있다면, 예, 정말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음. 뭐 몇 분이라도 그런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은 정말 저는 성공한 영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또 한잔 해야죠. 여러분들 새해 진짜 건강하십시오. 무조건 건강하세요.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건강만 하세요. 자, 짠! 아, 좋다. 자, 여러분들에게 이 관악산의 정기를 따라 드리겠습니다. 자, 받으십시오. 어, 좀 많이 따랐는데. <laughs> 관악산의 이 좋은 새해 기운을 그대로 드리겠습니다. 짠. 어우. 아. 어, 저기 고양이 한 마리가 왔는데, 와우! 와우! 먹을 거 줄게, 일로 와. 자, 한 잔 더 하시죠. 뭐. 병오년 파이팅! 파이팅! 야, 짠. 아, 근데 왜 이렇게 먹을 때마다 약품 냄새가 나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어, 연예인? 우리 기안팔사님. 너무 좋아해요, 진짜. 정말 저보다 한 살 동생이지만 보면 정말 기분이 좋아지고 괜히 막 힘이 나고, 어, 되게 안 좋은 일이나 걱정거리, 되게 짜증나는 일이 있다가도 기안팔사님 영상을 보면 나도 모르게 그냥 그래, 어? 이까짓 거 뭐 어차피 뭐, 어? 인생 뭐 별거요, 어? 이런 느낌? 그래서 아, 제가 순간 왜 기안팔사님이 생각났냐면, 이렇게 제가 이렇게 사실 먹다가 이제 그 계곡물에다가 씻었는데 약간 좀 모르겠어. 뭐 좀 신기한 냄새가 나. 하여튼 뭐. 근데 우리 기안팔사님이 세계 일주? 뭐 이런 방송 있죠? 거기서 인도의 갠지스강, 와, 거기 물이 정말 더럽기로 유명하잖아요. 거기 온갖 막 잡다한 거, 막 오물, 뭐 심지어 막 사람 그 시체도 있다 버리고 막 이렇게 알고 있는데, 근데 거기서 이제 우리 기안팔사님이 그 물을 맛을 보는 걸 보고, 야, 음. 와, 이 빵빵 얼음이, 아, 버-, 다른 유튜버님들 영상도 많이 봐요. 막 잘 나가는 되게 막 대형 채널, 큰 채널님들만 보는 게 아니라 좀 작고 시작한 지 얼마 안 되고 아니면 오래되셨지만 별로 아직 성과가 없으신 분들 거, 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저보다 훨씬 내용도 있고 영상의 퀄리티도 좋고 막 편집 기술이며 뭐며 이 영상은 진짜 시간 많이 들여서 열심히 만드신 영상 같다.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막 조회수가 되게 안 나오는 그런 영상들을 제가 그런 채널들을 어, 종종 봤어요. 음, 느낀 게 뭐냐면 정말 감사하자. <laughs> 아니 이렇게 퀄리티 좋고 어? 공들여서 만든 영상이 이렇게 안, 물론 저도 뭐 대충 막 만들어서 찍어내는 건 아니에요. 진짜 저도 진짜 아 콧물 나와. 아무튼 저도 더 열심히 하고 더 많이 배우고 노력해야겠습니다. 진짜.